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해소이 유튜브입니다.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아까 전에 계속 찍다가 잘못 눌러가지고.
안녕하세요. 저는 해솔이랑 친한 형입니다.
그네 타는 것 좀 보실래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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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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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 정도면 좋겠지?
이제 봐봐.
지금이다,
야.
아, 그렇게 해야 돼?
나다.
네, 불러왔는데, 어? 도토리가 이런 데에 있거든요.
도토리 찾기 할 거야? 어! 여기도 있다. 도토리 먹어봐. 우와.
내가 어제 모아둔 거야.
봐봐. 먹어봐도 돼? 아, 썩었다.
썼지? 아!
우리가 똥칠라서.
지금부터 저는 24시간, 지금부터 저는 24시간 동안 여기 놀이터에만, 이제, 아니, 용놀이터에만 살겠습니다.
야야. 저도요, 저도요.
고재영, 사실 고재영 따라한 건데, 아니, 고재영 따라한 겁니다.
할머니 대기! 아, 안 빌려.
고재영을 말 그대로.
저도 뒤에는 따라갑니다. <laughs>
아! 키발리송 보여줘야지.
따라가.
자, 키발리송. 키발리송입니다. 그 라이브에 나오면
제가 찾았습니다.
제가 먼저 만졌습니다.
내가 먼저 간.
그 라이브에 나오는 방금 두 개 있는 거 말고 그냥 칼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스킨이 키발리송이거든요. 근데 이건 그냥 발리송이에요. 근데 색깔이 없죠? 키발리송으로 이제 할 거예요. 키발리송은 뭐냐? 라이브에 나오는 무기다. 말 그대로 로블록스 무기. 이거 놀이터 아니 남혁 형이 잡고 있어서
아니, 나부터 탄다고.
나도 탈게.
아, 나 갈게요.
아, 잠깐만. 뿌잉 뿌잉 유.
갑자기?
이거 핸드폰 들고. 아, 우리 저쪽 계곡으로 내려가자 다시. 어, 나 이겁니다.
이건 힘으로도 해솔아, 봐봐. 해솔아. 뜯어줄까?
오씨, 마이구미 한 개. 이거 원래 외할머니가 좋아하셔가지고
나도 좋아해.
외할머니가 마이구미를 진짜 좋아하셔. 그래서 산 건데 특별히 형이니까 남혁 형한테만 계속 준다.
고마워.
외할머니한테만.
해솔아, 운동 좀 해야 돼.
유튜브는 이만 여기까지.
다이어트 해야 돼.
안녕.
안녕이요.